음, 예, 저, 갈아타기 하려고 그러는데요.
네.
예, 봉천동의 벽산 블루밍 일 차에서,
네.
예, 저, 성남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로
네.
둘 다 이십오 평입니다.
아, 봉천동 벽산 블루밍에서 성남 신흥역 코오롱 하늘채로 지금 이주 생각하고 계신다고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둘 다 같은 평형대인데 이제 지역을 옮겨가시는 것 같아요. 자세한 부분 한번 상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벽산 부르미도 많이 올랐죠?
아, 예, 옛날에 비해서는, 예.
예, 하늘채 랜더스원도 많이 올랐습니다.
음, 거기는 아직 이제 이번에 입주를 하는 단지예요, 거기는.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제가 방송에서 몇 번 언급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예. 음, 예.
지금 현재 그 우리 시청자님 직장 위치는 어떻게 되시죠?
아, 송파구 가락동입니다.
가락동.
예.
부인께서는요?
어, 저희 송파구 문정동이요.
문정동.
예.
자녀분은 지금 몇 살이세요?
아, 없습니다.
자녀는 지금 현재 어, 뭐 계획은요?
계, 계획도 없고요. 예?
계획은요?
계획도 없습니다. <laughs> 예,
계획도 없어요? 저는요, 어, 부동산 <laughs> 자녀 자녀 계획 가지시기 바라요.
예. <laughs> 예.
왜냐하면 뭐 인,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건 인구가 없어지면 부동산 의미가 없어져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부동산 하다 보니 그 결혼하는 거 좀 좋아하고요.
예.
어, 자녀 출산 많이 하는 걸 저는 좋아합니다.
음, 예.
두 분이 사시기에 이십오 평은 충분합니다.
예. 맞아요.
그리고 문정동하고 송파 가락, 뭐 문정 가락이면 무조건 요 동네 살아야 되고, 요, 요, 이, 이 동네가 좀 가격이 좀 높지요.
예. 예. 음, 예, 맞아요.
네, 가격, 가격이 높고, 그 다음에 어, 성남은 아무래도 가격이 좀 들어가기가 편할 겁니다.
예, 맞아요.
예, 지금 현재 이 벽산 부르밍에서 출퇴근을 하려니까 고달프죠.
예. <laughs> 예, 좀 많이 걸립니다, 지금.
아주 그냥 강남 가장 길 막힌 데를 아침마다 뚫고 다니고 계시는 거예요.
예. <laughs> 예.
예. 자, 일단은 저는 매각하는 거 찬성하겠습니다.
예.
벽산 부르밍은 가격이 많이 오를 지역입니다.
예. 예.
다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자, 벽산 부르밍을 팔고 성남 가서 투자하는 건 좋은데 저는 투자보다는 주거의 목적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음, 예. 예. 어, 예, 맞아요.
예.
예.
우리가 아무리 자녀가 없어도 죽기 전까지 돈을 벌어야 됩니다.
예.
음, 예.
그리고 우리가 은퇴를 하려면 빨리 해서 돈 많이 벌고 편안하게 좀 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우리 시청자님은 지금 현재 자녀가 없으니까 두 분이 지금 사랑만 갖고도 살 수가 있죠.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하늘이 비록 지붕만 있고 비만 가려주면 되거든요.
예.
저는 어, 하늘채로 가는 것도 좋지만 돈을 좀 더 버는 쪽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음, 예.
요즘 많은 분들이 결혼이 늦어지고 자, 자녀 출산을 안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주택값이 비싸거나 물가가 비싸거나, 그죠?
예. 음, 예. 예.
결국은 자, 도, 돈이 없으니까 결혼을 좀 늦추는, 늦추는 것 같고, 돈이 좀 자녀 양육비가 많이 들으니까 자녀 출산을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렇죠. 예.
예, 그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시청자님이 제 말을 듣고 돈을 많이 벌으면 자녀 출산을 안 하려고 해도 사고 싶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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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예.
어, 하늘채 바로 앞쪽 아시죠?
음, 도안중 일 구역이요.
거긴 너무 비싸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거기 가면 더 좋고요.
아, 예. 아, 아, <laughs> 예.
<laughs> 여기 이제 다 철거했어요. 이제 여기 집, 이제 공사하고 곧 이거 한 이, 삼 년 있으면 입주잖아요.
예, 저 앞이 좀 어수선하더라고요.
예, 이게 하늘채고.
그래가지고. 예. 예.
자, 시청자님은 지금 일 주택자시죠? 과, 예.
예, 딱 일 주택입니다.
과감하게 매각을 하시고요.
예.
여기 신흥 일 구역하고 수진 일 구역 들어보셨나요?
어, 그 맞은편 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여기 맞은편입니다.
예. 예.
여기에 단독주택이 이렇게 있는데요.
예.
그 반지하에 일 층, 이 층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반지하에 일 층, 이 층 단독주택인데 대지가 대부분 십구 평에서 이십일 평으로 돼 있어요.
예. 예. 음, 예.
아마 여기는 사위 지금 현재 이제 시공사 선정하려다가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시공사들이 입찰 참여하지 않았어요.
예.
고, 이 공사비가 너무 오를 것 같으니까.
음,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과 원자재값, 건축비용, 건축 자재값이 어느 안정이 되면 시공사 선정이 바로 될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다 어, 브랜드 업체가 다 들어올 걸로 확실해요.
아, 예. 음, 예.
뭐, 그러니까 지금 저는 매각을 하셔서 여기가 지금 한 팔, 구억 하거든요.
예. 아, <laughs> 비싸네요, 거기도. 예.
예, 전세는 일, 이억 할 겁니다.
예.
노후 주거지고 재개발 지역이니까.
예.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년이면 철거 들어갈 거예요.
아, 예.
그러면 공사하면 늦어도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십구 년이면 입주가 가능할 거예요.
예.
그러면 제가 봤을 때 하늘채는 이미 가격이 이십오 평이 오를 때 오를, 오를 만큼 올라서 더 오르는 부분이 일, 이억이 더 오를 거예요.
음. 아, 예.
예. 그런데 얘는 더 많이 오를 거예요.
아, 신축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요 신흥역과 수진역 있잖아요.
아,
요게 요, 요게 여기가 성남에 이제 성남의 강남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바로 여기 학교 학군 잘 돼 있죠.
예, 학교 많아요.
그리고 여기가 항상 아시는 걸 보면 우리가 학군 학군 하지만 학군이 저조하다가도 학군이 가격이 학군이 학, 선호도가 좋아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건 아파트가 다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군은 별로 어, 어, 학군은 굉장히 중요한데 선호도가 이미 높은 지역은 너무 비싸요.
음. 예. 예.
근데 학군 선호도가 없다가 올라가는 데 있잖아요.
예.
이런 데는 가격이 폭등을 해요. 지금 성남 우리 보면은 그 하늘채 주변으로 학군이 좋은 지금 시기 아니에요?
아, 그렇지요. 음, 뭐 학교는 많은데 뭐 좋은 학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거기가.
그쵸?
예.
이제 겨우 하늘채하고 뭐 아파트 힐스테이트하고 중일 여기 뭐 중일 구역 이제 생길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아직까지는 여기가 어, 이 좋은 아파트들이 현재 없기 때문에 지금은 학군이 좀 낮은 편이에요.
음. 예.
지금 서서히 좋아지고 있어요.
음.
그런데 수진 일 구역과 신흥 일 구역이 입주를 하게 되잖아요.
음, 예. 예. 예.
이천이십구 년 정도 되면 여기는 매우 좋은 학군이 되는 거예요.
예.
보시, 보시면 지금 보신 하늘채, 힐스테이트, 중일 구역, 도안 중일 구역, 신흥 일 구역, 수진 일 구역, 그 다음에 신흥 삼 동도 아파트 짓고 여기는 아파트 원래 있고, 그러면 이 지역에 학교들이 초중고가 여기에 몰려 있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모두 여기 이렇게 올 거 아니겠어요?
예.
그죠?
그렇죠.
학군 좋아지면 가격이 오른다.
예.
그래서 항상 중산층이, 중산층이 모이면 학군이 좋아진다.
음. 예.
아파트가 새로 다 지어지면 학군이 좋아진다. 이렇게 믿으시고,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요, 지금은 자녀가 없으니까 움직임이 수월하잖아요.
음. 예. 예. 예.
여기 들어가셔서 일단 지하방이든 일 층이든 방 두 칸짜리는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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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거 따뜻하게 만드는데 한 천오백에서 이천 들어가요.
음. <laughs> 예.
예. 그리고 남이 보면 어때요? 남이 뭐 왜 이런 낡은 집에 있느냐 이렇게 욕하지 않고 너 거기, 너도 거기 있어라고 부러움의 대상이 될 거다.
음.
근데 하늘채 사면은요, 어, 너 깨끗하고 좋은 데서 좋겠네 라고 부러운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할 때는 야, 기왕이면 삼십 평대 갈 수 있는 거 좀 사지 그랬어.
예. 예. 아.
한, 한, 예, 내, 이, 지금 이천이십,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육, 육 년에서 칠 년만 참으면 되거든요.
예.
그러면 여기 제가 봤을 때는요, 아파트 규모가 장난 아니에요. 천오백 한 세대당 한, 한, 어, 한 이삼천 세대 들어올 것 같거든요.
예. 크게 들어온다고.
예, 예, 크게 들어와요.
예.
그래서 부인하고 한번 잘 상의하셔가지고, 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
예. 아, <laughs> 예.
그리고 우리 미래를 위해서 너 진짜 다 편하게 해줄 테니까 한 번만 참자.
예. 음.
너, 나만 참을 수 있다면, 어, 내가 이걸, 어, 우리 정말 행복하게 해줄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요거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어차피 벽산 부르면서 한 사오억 넘게 벌었잖아요.
감사합니다.
그죠?
예, 예, 거기 좀 몰랐습니다.
아니, 올랐어요. 거기 더 올라요. 그런데 만약에 벽산 블루밍이 이제 막, 막 정보사도 있고 막 롯데칠성 부지도 하는데 더 오르는데 팔고 왔더니 덜 올랐어.
아, 예. 예.
살기는 깨끗해.
아,
그러면 왠지 우울해.
그런데 여기 이, 이 동네 가서 낡은 노후 여기 주차장도 없어요.
아, 예.
그 공용 주차장 사용해야 되고 막 빡빡하거든요.
음, 예. 예.
고생 한번 했더니 두 분이 버는 연봉보다 제가 봤을 때는 연봉보다 몇십, 몇십 배 벌면은요, 둘 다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행복해요.
음. <laughs> 예. 아, <laughs> 예. 아, 그렇죠. 예.
아셨죠? 젊었을 때는 좀 고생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나이 먹었을 때 그때 편안하게 살기 위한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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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우리 저 뭐 아직 결혼 안, 아, 아, 자녀가 없다고 뭐 그 하시니까 좀 저보다는 젊으신 것 같은데 젊었을 때 참는 고생은요 무한한 가치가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다음에 또 부자 되고 나면 또 오세요.
<clears throat> 아유, 감사합니다.
네, 부디 행복하시고 부인과 잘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네.